안 나오게 찍어줘.
여드름이 나서 슬픈 우리여고. 야, 혼다 시빅도 많이 있긴 하더라. 아, 너무 비싸.
오, 진짜 맛있는 냄새 나.
그지?
응.
고기 냄새 같지?
근데 여기서 어떻게 받는 거야? 시골 냄새 나.
시골 냄새.
시골 냄새 뼈버리. <laughs> 지고 있어.
여기 똥. 저 치킨 샐러드 칩 되게 뭔가 올리브영 느낌 나지 않아?
어.
아, 저 속으로도 뭐가 많네. 페덱스 써있네.
써있긴 한데.
받기만 하는 거지. 접수만.
Oh, you Give me just a second.
아이.
I can ship help you.
This now uh,
어디지?
Like which service?
ret- re- return uh, passport they require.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다 이렇게 넣는 것 같은데.
Okay.
여기 컷해서 넣는 건가?
그래? 물어봐야겠다, 그러면.
음, 음.
아.
아,
Okay. Anything else?
Nope. That's it. 12시에 픽업해 간다는데? 그래서 인터넷 보니까 페덱스로 보낸 사람들 토요일에 보냈는데 월요일 도착했다고 하더라고.
야. 랜달스 가서 뭐 오렌지 주스라도 사올 거야?
필요해?
안 필요해?
딱히?
어, 그래. 당연하겠네.
꼼꼼하게 하셨다. 어, 근데 왜 이렇게 뜨끈뜨끈하냐, 택배가.
아, 내가 안고 있어서 더 그럴걸?
일단 옷이 있고요. 고춧가루. 비누를 아마존으로 오늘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켓이요. <laughs> 정말 쓸데기 없네요. 드디어 왔습니다. 필터가.
필요 없는 게 와 있네요, 여기.
누가 이렇게 쓸데기 없는 걸 시켜가지고. 그 바퀴벌레 퇴치. 혹시 몰라서 요즘 이제 벌레 많이 나온다면서 샀습니다.
저기다가 놓으면 좀 좋겠다.
이거는 이제 선크림.
테라스에다가 쓸데기 없는 게 왔네.
여기도 있네요. 쌀데기 없는 거. 아이고 여기도 있네요. 어디서 왜 이렇게 쌀, 쌀, 쌀데기 순정부품 쌀데기 없는 거가 드디어 우리에게도 포크가 생겼습니다.
이야.
그리고 과도가 왔어요.
이거 그거 같은데 와셔 같은데.
생각보다 물이 엄청 많은데요? 그리고 우린 필터 부자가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를 찾으러 갑니다. 제 차는 아니고 렌트카를 찾으러 가는데 집 주변에 한 10분 걸어가면 렌트카 업체가 있거든요. 엔터프라이즈라고. 같은 엔터프라이즈인데 와이프 회사 주변으로 해놓은 거예요. 지금 거기까지 버스 타고 가야 돼. 여 당연히 집 앞인 줄 알고 4시나 4시 반 사이에 내가 가겠다 했는데 웬걸 가는데 한 30분 걸리는 곳인 거야. 그래갖고 지금 부랴부랴 옷 입고 나와가지고 가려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차가 생겼네요, 당장. 그리고 저희 차는 못 살려요. 뭐 한국으로 치면 이제 전손 처리한다고 하죠. 여기는 환승 포인트. 건넙시다.
You see these patches here?
으흠.
Those are marked on the contract.
오케이.
So you just match the fuel when you return. It's at seven eighths. It's not full, okay?
오케이.
Seven eighths.
Insurance? How much is the full?
How much would it be total?
Yeah.
Okay. Total of two twenty seven fifty nine.
어허.
썬팅이 하나도 안 돼 있네요. 무슨 차인가요?
토요타 코롤라요.
괜찮으신가요?
일단 탈 게 있는 게 어디예요?
네. 너무 눈이 부시네요. 오, 새 차 느낌 나.
새 차에 20 24년형이니까 뭐 24년 3년 말에 나오겠지.
오. 그래서 아무 냄새도 안 나서 참 좋다.
그래, 난 좀 있으니까 좀 나던데.
무슨 냄새?
약간 그 쩌든네.
아, 진짜?